구독자분께서 질문을 주셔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스파링 시 빨리 지칩니다. 체력 훈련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네. 용꼬리 용용입니다. 용꼬리 용용용. 네. 이거 아주 중요해요. 일단은 모든 격투기 종목, 그 다음에 모든 이런 운동에서는 체력이 1번이에요. 네. 체력이 받쳐줘야지만 기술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체력통을 키워야 돼요. 체력통. 이 체력통을 키우는 데는 달리기만 한 것이 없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달리기를 안 한다. 복서라고 할 수 없어요. 네. 그래서 road 5km. 기본적으로 road 5km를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1km당 한 7분 중반대에서 8분대, 요 사이만 뛰면 돼요. 잘 뛰시는 분들이 1km에 한 5분대 이렇게 뛰시거든요. 근데 우리는 마라톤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한 7분에서 8분, 빨리 뛸 수 있으면 더 좋아요. 우리가 또 부상을 조심해야 되잖아요. 족저근막염이라든지 발목 관절염, 무릎 관절염을 조심해야 되니까 7분 중반에서 8분대 뛰시면 무릎, 족저근막염 요런 데에 부상을 안 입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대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줄넘기, 아주 좋은 운동이죠. 협응력, 순발력, 기초 체력 키우는데 아주 좋아요. 민첩성. 그래서 줄넘기 한 3분 5라운드 정도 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은 호흡이 막 차올라서 말도 못할 정도의 그런 고강도의 인터벌 트레이닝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요게 하면은 진짜 엄청 괴롭거든요. 근데 체력이 엄청나게 좋아집니다. 체력이 엄청나게 좋아집니다. 다음은 웨이트 트레이닝. 우리나라 사람들은 웨이트 트레이닝을 너무 안 해요. 예, 모든 종목에서 안 해요. 외국 같은 경우 11세 정도 되면 웨이트 트레이닝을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한국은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면 키가 안 큰다고 생각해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어렸을 때는 정말 잘해요. 기본기도 좋고 센스도 좋고 진짜 유소년 때는 너무 잘하는데 성인 무대 올라가서 외국 선수들한테 피지컬에 딸리니까 많이들 져요. 예. 그래서 중량급 이상 선수들이 우리나라 외국에 가서 이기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 근육 트레이닝을 해놓는 거는 엄청나게 좋은 트레이닝입니다. 그래서 웨이트 트레이닝 많이 해야 됩니다. 예. 요 정도 하시고, 그 다음에 복싱에 필요한 섀도우, 샌드백, 그 다음에 약한 아주 강도가 몸에 데미지에 입질 않는 그런 강도가 약한 스파링을 주기적으로 하신다면 스파링 때 아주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정말 중요한 거, 호흡. 자꾸 호흡할 때 하실 때 입으로만 호흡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이렇게 되면 목이 엄청나게 아프고 체력도 빨리 빠져요. 그래서 코로 들여 마시고 입으로 짧게 내뱉을 수 있게끔 그렇게 호흡을 바꾸신다면 스파링 하실 때 엄청 좋아지실 겁니다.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 요렇게 한번 해보시고 안 된다, 저한테 오십시오. 예. 제가 고강도 트레이닝으로 스파링 체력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